아유, 이거 감자 먹방하다가 이거 뭐 자꾸 껐다 켰다 이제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 빨리 끝내야 되겠네. 이게. 아이, 제가 머리를 자른 이유는 머리가 자주 못 감다 보니까 팔이 불편해서 이거 자주 못 감다 보니까 비듬도 생기고 가렵고, 아유, 정신수양을 해야 되는, 정신수양하는데 지장이 있잖아요. 머리 조금만 자라도. 그래서 자른 거예요. 아유, 하도 그냥 감자 먹으니까 이게 저기에서 먹기 힘들어서 이거 커피 한 잔, 블랙커피 한 잔 더 탔어요. 자동으로 또 꺼지더라고요. 아니, 참, 알 수가 없어. 오늘 병원에 약 처방 받는 날이라 또 준비해야 돼요. 병원 갈 준비. 이거 보호자 없이 나 혼자 다 하려니까 뭘 하겠어요. 허리 다친 사람이 뭐 하려도 마음뿐이고. 그냥 이제 병을 이제 즐기며 살려고 그래요. 여러분들도 저를 뭐 물론 뭐 욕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겠지만 속으로 욕하시고, 아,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, 그렇게 인정을 해달라는 거예요. 인정을. 병이 미어서 이렇게 살지 뭐 저 사람이라고 그래서 저렇게 살고 싶어서 저렇게 살겠냐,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. 몸이 아프고 허리 다치고 집사람도 아프고 당뇨가 있고 그런데 이거 어떻게 뭐 멀쩡한 게 다 돼 있으면 뭐 이거 아픈 사람들이 아니죠. 그러니까 우리 가까운 이웃에 이런 사람이 살고 있다, 이렇게만 생각해 주면 돼요. 편견을 갖지 않으시면 돼요. 이런 방송을 보시고 편견을 갖지 않고, 아, 사람 병을 앓고, 부부가 다 환자다 보니까 저렇게 살고 있구나, 이렇게 인정을 해야지. 인정을 하지 않고 왜 저렇게 살까 이렇게 생각하면 잘 편견을 가지시는 거고, 편견 없이 그냥 봐주세요. 봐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줘요. 제가 다 파괴돼, 영상이 다 세 채널을 다 파괴돼 가지고 이거 두 채널을 또 만들었어요. 제가 재활 운동하는 거하고 스포츠 재활 운동하는 그 이제 나눔, 재능 나눔 아니에요. 그거. 이런 환자가 스포츠를 즐긴다, 도전한다, 이게 재능 아니에요. 그걸 재능 나눔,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의 갖고 있는 노하우 그런 걸 배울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이웃으로 생각하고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요거 하나 먹으면 끝이에요. 감자호빵. 그냥 끊기면 저기 뭐야, 이렇게 해서 끊기면은 배터리 나가면 이거 영상 다 없어져요. 근데 제가 지금 끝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